절기 입추임에도 불구하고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일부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리겠는데요. 오늘 밤에서 내일 새벽 사이에 중북부 지역부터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내리는 중부지방은 더위가 조금이나마 누그러지겠지만 습도가 높아 후덥지근하겠고 남부지방은 여전히 덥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열대야가 계속되면서 내일 아침 기온도 25도 이상을 보이겠고 낮 기온은 27도에서 35도까지 오르겠는데요. 그래도 내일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낮아지겠고 일부 지역은 폭염특보가 완화되거나 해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습도가 높아 후덥지근한 날씨는 계속되겠고 남부지방의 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와 전북 북부, 경북 북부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화요일까지 내리는 강수량 살펴보면 수도권과 강원 내륙산지에 100에서 200mm, 많은 곳은 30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고요. 강원 동해안과 충청권, 경북 북부는 30에서 80mm 내리는 가운데 강원 동해안과 충청 북부에는 150mm 이상, 그 외 전북 북부 지역은 5에서 30mm가 예상됩니다. 특히 수도권과 강원도를 중심으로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고요. 강원 산지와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풍이 불 것으로 보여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한 주간은 맑은 날씨 보기 힘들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은 목요일까지 계속 비 예보가 들어있는 가운데 충청권은 토요일까지 내릴 것으로 보이고요. 전라권은 수요일과 목요일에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열대야는 열흘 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음 주부터는 2차 장마가 시작되면서 더위가 조금은 누그러질 것으로 보이지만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오랜 기간 동안 내릴 가능성이 높은 만큼 미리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